안녕하세요. 지환이 행복한 TV의 지환이입니다. 오늘은 한번 경기에서 한번 호감도 쿠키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현재 제 쿠키가 이 정도인데요. 현재 호감도가 1000인 쿠키는 레몬맛 쿠키, DJ 맛 쿠키, 팝콘맛 쿠키입니다. 여기 젤리스킨 도감을 보시면 팝콘맛, 레몬맛, DJ맛 있죠? 그리고 여기 롤케이크 맛을 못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히 팝콘맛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무 설명도 없습니다. 이거 다음 업데이트 때 이 젤리의 정체가 나오겠죠? 다음 쿠키의 젤리일 것 같아요. 다음 업데이트 쿠키의 젤리. 진짜 이 젤리 뭘까요? 다음 업데이트 때 이 칸의 젤리가 채워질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젤리의 정체는 무엇일 것인가? 그래서 한번 오늘은 제가 호감도를 아주 쉽게 올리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환이의 호감도 올리기 방법. 우선 조합은 호감도를 올리려는 쿠키와 그리고 그의 펫. 호감도 올리려는 쿠키는 선달로 쓰는 게 좋습니다. 이달로 많이 쓰는 애요. 또 보물은 스케이트와 붉은 알, 보통 빠른 조합이에요. 자, 그러면 1에서 한번 용감한 쿠키는 1이 어울립니다. 1. 이건 스킨은 산타가 제일 좋다는데 전 산타가 없어서 그냥 할로윈으로 했습니다. 한번 연습하기 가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쿠키들의 호감도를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원래 안 쓰는 쿠키여도 제가 어제 호감도를 팝콘맛 쿠키 호감도 1000 도달했거든요. 팝콘맛 호감도 1000 도달 기념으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호감도 올리는 꿀팁. 그런데 이런 쿠키들은 사실요, 그 2주년 업데이트 되었을 때 혹 제가 용감한 쿠키 호감도 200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미 해제 조건이 되어 있던 거예요. 그 이유가 레벨업과 마법사탕으로 쌓인 호감도, 여태까지 마법사탕과 레벨업으로 쌓은 호감도는 그대로 있다는 말이죠.
누적되었다는 말이죠. 그런데 달리는 호감도는 누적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을 위한 지환이의 호감도 올리는 방법. 물론 얘는 뭐 똥이어서 잘 안 쓰겠지. 얘는 원래 똥이지만 얘는 선달로 많이 쓰잖아요. 제일 먼저 시작하는 조합이 선달은 용감한 쿠키, 이달은 명랑한 쿠키, 보물은 없음. 인데 전 보물을 장착할 수가 있어서 보물 없어도 보물 한번 다음엔 한번 그리고 이따가는 롤케이크만 있잖아요. 걔는 그냥 이달용이잖아요. 걔를 선달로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호감도 그냥 이 조합으로 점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호감도 올리려는 겁니다. 이 조합의 목적은 호감도 올리기입니다. 예쁜 젤리 스킨을 받으시고 분들은 저처럼 이런 조합으로 달려서 가세요. 단 이 세 보물이 모두 있어야지, 웬만하면 이 세 보물이 있어야지 좋습니다. 저도 이 보물이 없으면 안 돼요. 마지막 질주! 자, 그러면 보세요. 용감한 쿠키 호감도가 6 올라갔죠? 최대 11까지 가능하더라요. 레벨이 높으면. 이번에 랜드팔에서 주로 이달로 많이 쓰이는, 이달로만 많이 쓰이는 롤케이크를 한번 썬달로 써보겠습니다. 왠지 좀 신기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전혀 특별하지 않습니다. 이거 그냥 롤케이크 호감도 올리려면 선달로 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 점수와 호감도를 동시에 하실 분은 롤케이크를 이달로 써도 괜찮습니다. 진짜 뭐야.
어랄라? 뭐야, 왜 안 돼? 점프. 장애물이 없어요. 보다시피 점수는 낮습니다. 그래서 롤케이크가 주로 이달로 많이 쓰이는 첫 번째 이유가 점수죠. 그런데 제 호감도 조합에서는 그런 건 신경 안 써서. 그런데 펫은 거의 인공지능이에요, 사실. 뭔가 쿠키처럼 쉽게 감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데서 써도 나쁘진 않네요. 그런데 웬만하면 이달이 좋다. 웬만하면 이달이 좋다는 뜻이지. 웬만하면은 이달이 좋다는 거지. 3달을 아예 쓰지, 응? 3달을 아예 쓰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어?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만 박으세요. 아, 보다시피 이렇게 점수는 적은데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겁니다. 호감도가 또 치고 올라갔죠? 보시면 다들 이렇게 호감도가 쏙쏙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잠금되는 쿠키를 모티브로 써도 괜찮습니다. 구미호로 한번 보여드리죠. 구미호로 한번 보여드리죠. 여기서도 호감도 올릴 수 있습니다. 다 유혹당했어요. 제가 지금 마탕 풀레벨 찍었거든요. 제가 구미호는 8렙이지만 거의 무한변신입니다. 이건 세상에 이런 무한변신이? 타임!
어? 포노타임. 아, 이렇게 얘도 호감도가 5 올라갔죠? 그래서 관련된 쿠키로 해도 좋다 말씀. 자, 오늘은 한번 호감도 공략을 해봤는데 어땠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이따가 오늘 영상 2개예요. 이따가 헬로키티의 깜짝 방문 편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